할머니, 이 통장은 오래된 거라요. 잔액도 얼마 없네요. 복지센터로 가보세요. 노숙자 아니야? 돈도 없으면서 왜 은행 와? 그들의 비웃음 속에 노부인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 통장은 남편이 남긴 유산이자 세상에 희망을 남기기 위한 장학 기금의 첫걸음이었는데 말이죠. 그녀는 남편의 사진을 꺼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도 직원 하나 내보내지 않았던 남편의 말이 떠올랐죠. 돈보다 무서운 건 사람을 깔보는 마음이야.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세상에 보여주겠다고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를. 내 이름은 박명자, 은하문화재단 이사장이요. 이사장이요? 하, 네, 알겠습니다. 화면에 브이아이피 최고 등급 자산 구천억 원 표시. 순간 공기가 멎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비웃던 그들의 표정이 하얗게 질렸죠. 아까 오천만 원 찾으려 했지요. 이제 구천억 전액을 이체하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은행 전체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사장님, 오해였습니다. 제발 계좌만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순간 그 조직은 이미 망한 겁니다. 그날 이후 은하은행은 대규모 자금 이탈로 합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깨달았죠. 세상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경멸이라는 걸. 정말 죄송합니다. 그땐 제가 너무 어렸어요. 복수는 순간이지만 용서는 평생을 남기요. 그녀가 지킨 건 돈이 아니라 사람의 존엄이었습니다.